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케논데일 자전거 MTB 풀 서스펜션 자전거 한 대를 소개를 하겠습니다. 올뉴 스카펠 예, 카본 프레임이고요. 예, 오 초 백 밀리미터 포크샥 예, 내장되어 있고요. 네, rear 포크, 예, 폭주샥 예, 같이 예, 장착되어 있는 풀 서스펜션. 어, 하지만은 뭐 얼마나 뭐 그런 산악 하드한 산악 자전거는 아니고요. hardtail형 산악 자전거, 예, 풀 서스펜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어, 도로 주행과 임도 주행이 아주 뭐 특화되어 있는 예, 산악 자전거고요. 어, 풀 서스펜션이다 보니까요, 임도 다운에서 굉장히 부드럽고 편안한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도로 주행하실 때는 이 리모트로 락아웃이 앞뒤가 동시에 잡히기 때문에 또 마음껏 평지 도로 주행도 예, 빠르게 예, 진행하실 수 있는 자전거예요. 이 자전거는 사양이 엑스티급입니다. 예, 앞에 크랭크는 뭐 캐논데일에서 예, 자랑하는 할로그램 크랭크 삼십사 티 크랭크고요. 리어는 시마노의 예, 엑스티 버전 예, 십이 단 어, 십 티에서 오십일 티 sprocket이고요. 어, 브레이크도 역시 네, 시마노의 엑스티급 예, 브레이크입니다. 어, 프레임은 예, 카본 프레임이고요. 이 소비자 가격이 칠백팔십만 원이었어요. 예, 뭐 사실 캐논데일이 조금 가격대가 좀 다른 브랜드보다 좀 비싼 편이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델은 엑스티, 풀 엑스티급이거든요. 예, 그런데도 가격은 좀 합리적이었어요. 좀 비싸지 않게 칠백팔십만 원 책정이 되어 있었는데요. 예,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케논데일 본사에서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저희 매장에 지금 요 모델 어, 스카펠 카본 투 이 모델 라지 사이즈가 한 대 있습니다. 키는 뭐 한 백칠십오에서 어, 한 뭐 백팔십오 예, 이상 되시는 분들, 네네, 뭐 그 사이도 가능하시고요. 예, 뭐 라지 사이즈다 보니까 예, 키가 한 백칠십오 이상 되시는 분들은 다 어, 가능한 사이즈입니다. 사실 뭐 이렇게 무게적인 측면에서 아주 가벼운 자전거를 찾으신다 하시면, 사실 뭐 이렇게 뭐 시합용으로 네, 좀 가벼운 hardtail 자전거를 찾는다 하시면 이 자전거는 추천드리진 않고요. 대신에 좀, 좀 더 hardtail보다는 임도 주행에서 다운 치실 때 좀 더 부드럽고 또 좀 더 빠르게 또 재미있게 익사이팅하게 다운을 치고 싶으신 분이라면 예, 아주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hardtail형, 아, hardtail은 아니고요. <laughs> 예, 풀 서스펜션인데 예, 엑스씨형 예, 풀 서스펜션 자전거라고 예, 보시면 됩니다.
네, 소비자 가격 칠백팔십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세일 행사를 해서 예, 오백사십육만 원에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. 예, 케논데일 풀 서스펜션 자전거 스카펠 카본 투를 오백사십육만 원에 살 수 있다는 건 정말 예, 대단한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 자전거는 보시는 대로 lefty shock이 굉장히 멋진 자전거예요. 네, 캐논데일은 케논데일 자전거를 타고 뭐 어디 모임을 가시거나 라이딩 가시면 주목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. 네, 이유는 lefty shock의 이 좀 외바리 형태의 독특한 포크 때문이죠. 네, 굉장히 멋스러워요. 네. 사실은 뭐 이 자전거는 뭐 본사의 재고는 없을 거예요. 저희 매장에 지금 라지 사이즈 딱 한 대 있습니다. 예, 관심 있는 분들은 전화번호를 남겨 놓을 테니까요. 예, 전화를 주시면 됩니다. 어, 택배 배송도 가능하니까 예, 편하실 때 전화를 주세요.